예, 오늘 말씀 우리 읽지는 않았는데요. 일 절과 이 절 보시게 되면 거듭해서 여호수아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나이가 많아 늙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수아가 자신이 이제 나이가 들었다, 늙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거 아마 본인의 몸에서 벌어지고 있는 몸의 상태로 인해서 그렇겠죠. 자꾸 아프고 또 자꾸 다치고 넘어지고 몸에 자꾸 섭섭함과 서운한 감정이 들 때면 우리는 아, 내가 나이가 들었구나, 내가 늙었구나 이렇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자꾸 시간이 지날수록 아픈 데가 많아지고요. 또 자꾸 다치고 또 계속 우리가 서운함과 섭섭한 마음이 계속 우리에게 찾아오게 될 때면 우리 불가피하게 아, 내가 나이가 들었구나, 내가 늙었구나 이렇게 인식하게 됩니다. 물론 이것은 꼭 어르신들에게만 해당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우리 청년들하고 얘기해도 비슷한 얘기를 합니다. 목사님, 몸이 예전 같지 않아요. 몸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일 년 전하고 확실히 달라요. 그런 얘기하면 저는 야, 나는 어제하고 다르다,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죠. 우리가 몸이 예전 같지 않게 참 더 피곤하고 더 지치고 더 어려우면 아, 내가 나이가 들었구나, 내가 힘들구나, 아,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제가 하는 이 말 속에 우리가 나이가 들었다, 늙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되게 이렇게 긍정적인 의미로 받아들이지는 않죠. 보통 우리는 내가 나이가 들고 늙었다라고 스스로를 평가하게 된다는 건 조금 아쉬움과 안타까움에 대한 좀 소극적인 인정과 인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능하면 조금 더 젊어지고 싶고 조금 더 어려 보이고 싶고 이 젊음을 조금 더 오래 지속하고 싶은 마음을 누구나 다 갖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비싼 화장품 사가지고요, 미백 효과가 있는 거, wrinkle care, anti-aging 그런 거 많이 발라보거든요. 그 바르면 확실히 조금 티가 나긴 해요. 그래서 요새는 얼굴만 봐서는 나이를 짐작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전에 우리가 그런 말 좀 많이 했거든요. 어, 얼굴에 세월을 정통으로 맞았다. 그런 말을 우리가 농담 삼아 했는데, 물론 이건 가까운 분한테 할 얘기지 뭐 이게 쉽게 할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요새는 얼굴을 봐서는 그분의 나이와 세월을 짐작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전에 군인들 프로였던 우정의 무대 보시게 되면 우정의 무대의 제일 하이라이트는 언젠가요? 네, 그리운 어머니 순서거든요. 그리운 어머니 하게 되면 일단 울 준비를 하거든요, 군인들이. 그리고 이제 머리에 쪽두리 메고 한복 입으신 어머님이 이렇게 뭔가 바구니 이렇게 뭐 하나 들고 아, 보따리 메고 나오시게 되면 다 이렇게 오열하게 되는데, 지금은 이 프로그램을 다시 하기 어렵습니다. 왜요?
어머니가 어머니 같지 않거든요. 어머니인지 누나인지 친구인지 구분이 안 돼서 외모만 봐가지고는 서로 구분이 어렵다는 겁니다. 가능하면 우리는 조금 더 젊어 보이고 싶고 노화를 미루고 싶은 마음을 갖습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다 그걸 다 꺼려한다는 우리의 인식이 담겨 있거든요. 가능하면 우리가 조금 더 젊어지고 싶고 어려 보이고 싶은 마음을 다 우리가 내면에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여호수아는 내가 나이 많아 늙었다, 노쇠했다 이 말이 여호수아에게 매우 불편하게 들리지 않는다는데 놀라운 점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나이가 많았다, 늙었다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은 인식이거든요. 인정입니다. 근데 이건 되게 소극적인 거죠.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게 되는 측면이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시간과 세월의 앞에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세월을 존중해야 되고요. 시간과 역사 앞에 우리가 겸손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왜일까요? 우리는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세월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시간과 세월 앞에 우리의 겸손과 낮은 마음과 태도를 갖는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시간과 세월뿐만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우리의 마음의 태도를 의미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자기의 때라고 얘기하게 되면 뭔가 좀 좋았던 시절, 호시절, 뭔가 잘 나가던 시절을, 전성기를 우리가 생각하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오늘 말씀에서는 자기의 때를 아는 지혜가 성도에게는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나의 시기, 나의 때를 분별하고 알아야 되는데 우리는 보통 자기의 때라고 얘기하면 잘 나가는 때만 얘기합니다. 그래서 내가 왕년에 얼마나 잘 나갔는데 그 과거의 시절을 추구, 그리워하는 의미로 많이 우리가 쓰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나 아 옛날이요를 많이 생각하면서 되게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할 때면 퇴행적인 사고와 의식 속에 머물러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 삶에 그 자기의 때를 안다는 것은 어느 특정한 시간, 좋았던 시간만을 묵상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생각하는 것이 바로 성도의 태도이고 성도의 삶을 대하는 지혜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는요, 언제나 양면성이 있습니다. 내가 들어가는 때가 있으면 물러가는 때가 있습니다. 물러가는 때가 있으면 나아가야 될 때가 있습니다. 올라가는 때가 있으면 내려갈 때가 있고요. 내려가는 순간이 있으면 올라가는 순간이 있습니다. 말해야 되는 때가 있으면 침묵해야 되는 때가 있고요. 침묵해야 되는 때가 있으면 말해야 되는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모든 상황과 모든 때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매우 특정한 시간과 특정한 상황에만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매 순간순간마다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의 때가 있고 하나님의 시간이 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언제나 지금의 모습뿐만이 아니라 다음에 내 모습을 생각하고 준비하는 우리의 태도가 필요하다고 하는 겁니다. 보통 십이월이 되게 되면 많은 분들이 아 이제 한 해가 끝이 됐다, 마지막임을 강조하지만 엄밀하게 얘기하면 이 십이월의 시간은 십이월이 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만 끝입니다. 우리는 십이월은 뭐예요? 새로운 시간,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는, 예비하는 그런 때로 우리는 받아들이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모든 순간 가운데 하나님이 나에게 그 시간을 주신 때를 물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나에게 그 시간을 주신 뜻이 무엇입니까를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 세월 앞에 겸손하게 최선의 모습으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는 성도의 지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보시게 되면요, 여호수아는 놀랍게도 그 자신의 삶을 회고하면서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서 여기까지 인도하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셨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은 뭘까요? 여호수아가 한사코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여호수아가 싸우지 않은 게 아닙니다. 여호수아는 맹수 용장이었고요. 전장에서 그가 종횡무진 활약했던 사람인데 그 여호수아는 마지막에 무엇을 하고 있는가 하면요, 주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다, 우리를 위해서 싸우셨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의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인 자기의 이름과 공로와 노고를 지워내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얼마나 나를 드러내고 싶어 합니까? 얼마나 우리의 이름을 내고 싶어 합니까? 가끔 우리가 어떤 명승지나 고궁이나 이런 데 가게 되면 희한하게도 거기에다가 바위에다가 이름을 써놓는 분들이 계셔요. 자기의 이름을 아무개 왔다 갔다. 그리고 커플이 왔다 가게 되면 거기다 하트 모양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고 글씨를 써놓거든요. 여러분, 그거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되게 잘했네. 사랑이 애틋하네. 이렇게 생각 안 들죠? 뭐야. 욕이 나옵니다. 왜요? 그게 다 잘못된 행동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일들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렇게 해서라도 우리는 자기를 나타내고 싶어 하는 겁니다. 나의 흔적을 표현하고 싶은 마음을 갖는 거예요. 내 이름을 누군가에게 알리고 싶은 마음을 갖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희한하게도 여호수아는 자기 이름을 감추고 있습니다. 내가 한 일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한사코 자기 자신을 부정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세상엔 그렇지 않아요. 세상엔 자기 이름을 내야 돼요. 알려야 돼요. 누군가가 알아주지 않으면 자기라도 자기가 내 입으로 내가 한 일을 얘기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대학교일 때 저희 모교에서 졸업할 때 저희는 이제 노천극장에서 졸업을 했는데 노천극장이 예전에는 흙바닥이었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거나 눈이 오게 되면 참 불편했거든요. 진흙투성이니까. 근데 제가 졸업한 다음에 한참 뒤에 가보니까 아주 석조 의자로 잘 갖춰져 있어서 아주 너무 장관이고 멋있었습니다. 근데 가까이 가다 보니까 보면요, 그 의자 하나하나에 다 뭐가 써 있냐면 이름이 있습니다. 누구의 이름일까요? 그것을 기증한 사람들의 이름을 새겨놓는 겁니다. 세상엔 그게 당연한 거예요. 맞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는 이 모든 질서를 역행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내가 한 것이에요. 내가 수고했어요. 내 영광처럼 보여요. 그런데 마지막에는 그것을 하나님 뒤에 감추는 사람이 바로 성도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 무익한 종인데 저를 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 앞에 선다는 겁니다. 여호수아와 모세는 놀랍게도 그들을 기념하는 기념비나 공적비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세나 여호수아의 어떤 유물이나 유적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삶을 우리에게 기억나게 하시고 묵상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성도는 그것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내 모든 행동들, 내 노고, 내 치하받은 모든 것들을 하나님을 위해서 그분의 이름 뒤에 감추지만 그 모든 영광 하나님 받으시는 것을 기뻐하는 공동체, 그게 바로 성도라고 하는 거예요. 여호수아의 삶에 가장 놀라운 기념비적인 하나의 공헌을 꼽으라고 하면 뭘까요? 그는 여리고성을 점령했습니다. 아이성도 점령했습니다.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를 다 거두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의 인생에 가장 가장 놀라운 탁월한 공헌이 있다고 한다면 뭘까요? 그가 모든 일을 마치고 난 다음에 자기 이름을 지워냈다는 겁니다. 내가 한 것 아닙니다. 무익한 종인데 하나님 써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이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에 저를 써주신 것만으로 전 너무 행복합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여호수아가 삶으로 입증해냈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호랑이가 죽으면 뭘 남겨요? 가죽을 남기고, 고승은 뭘 남깁니까? 사리를 남기고, 사람은 이름을 남긴다고 하는데 성도는 뭘 남깁니까? 감사를 남기는 것이죠. 은혜가 남는 거예요. 모든 일을 마치고 난 다음에 성도의 삶엔 언제나 감사가 남습니다. 하나님, 저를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당신의 일에 저를 사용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은혜에 대한 고백만이 남는다는 것이고, 우리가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마지막 인생의 가장 중요한 분기점의 고백이 뭐냐, 이와 같은 고백을 할 수 있느냐 아니냐가 가장 중요한 분수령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아쉽게도 오늘 말씀 보시게 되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 지역을 싸워가면서 십삼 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모든 백성들, 가나안 족속들을 몰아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들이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들이 일부의 사람들을 남겨두었습니다. 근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고 덫이 되고 채찍이 되고 가시가 될 거야, 이렇게 누차 말씀하셨거든요. 근데 그들이 안 했어요. 못했습니다. 그들을 남겨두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이 정도 하면 됐지 뭐, 이 정도 하면 충분하지, 할 만큼 한 거야 라고 하는 생각을 한 거죠. 싸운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죠. 생사의 기로에서 매일매일 전장에서 그들이 싸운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전쟁에 대한 피로감, 고단함이 그들에게 충분히 이제 할 만큼 한 거야, 우리는 성의를 보인 거야 라고 생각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은 처음에 화자이신 하나님의 뜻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철저하게 몰아내야 돼. 그렇지 않으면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 거야, 가시가 될 거야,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그 온전히 그 말씀을 이행하지를 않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왜 말씀을 순종하는 거예요? 벌을 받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진노와 처벌을 면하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지키는 걸까요? 아닙니다. 그건 너무 일차원적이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가장 궁극적인 이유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표현 방식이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말씀대로 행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하신 그 바를 온전히 이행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러하기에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지 않음에 대한 또 다른 반증이 된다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모두를 몰아내라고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말씀 가운데 일부만을 받아들인 겁니다. 편의상으로 그들이 유리하고 이로운 것만을 받아들인 거예요. 우리는 가끔 신앙생활할 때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이자 태도이거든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이행해야 된다는 그 사명감과 책임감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개 우리가 말씀을 받아들일 때 대부분의 경우에는 취사 선택할 때가 많습니다. 나에게 이로운 말씀, 나에게 유용한 말씀, 내가 적용 가능한 말씀, 내가 실천 가능한 말씀만을 우리가 받아들이고 그렇지 않은 말씀은 거른다는 거예요. 말씀도 듣긴 하는데 가려 듣습니다. 골라서 듣습니다. 내가 실천 가능하고 이용 가능하고 적용 가능하고 형편과 상황에 맞는 말씀만을 받아들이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말씀은 순종이 아니라 불순종이다. 그것이 겸손이 아니고 교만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행하되 행하는 것이 온전하지 못할 때는 그것은 진정한 의미의 순종도 아니고요. 그것이 바로 겸손한 자의 태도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위에 위장된, 오도된 교만에 가깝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희가 하나님께서 저에게 무수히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저에게 마음의 감동도 주시고 어떤 일을 행하라고 저에게 거듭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이런 거죠. 우리가 누군가랑 다퉜어요. 싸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는 뭘까요?
아, 가서 미안하다고 해, 화해하자고 해, 용서를 빌어, 이런 말씀에 마음에 감동을 많이 주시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 말씀을 받아들이게 될 때 우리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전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여건이 안 되고요. 상대방이 제가 얘기해도요, 받아들일 가능성이 없어요. 그리고요, 제가 말주변이 없어서 하나님 제가 감히 얘기해도요, 상황이 나아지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단정짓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그 말씀을 순종한 겁니까? 불순종한 겁니까? 제가 여건이 안 된다고요. 상황이 안 되고요. 능력이 안 된다고요. 충분히 사유가 있는 겁니다. 제가 충분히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이행하지 못할 만큼의 충분한 내적 이유를 갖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제 삶이 결국 하나님 말씀 앞에 반응하지 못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뭘까요? 내가 정말 안 되는 걸까요? 못하는 걸까요? 아니요. 제 내면에 뭐가 있는 거예요? 싫은 거예요. 꺼려지는 겁니다. 우리는 내가 싫은 말씀은 듣고 싶지 않습니다. 불편한 말씀은, 꺼려지는 말씀은 가려서 들으려고 합니다. 우리가 뷔페 가서 원하는 음식을 먹는 건 너무 당연한 것이고 필요한 것인데 환자가 병원을, 환자가 의사를 가리면 안 됩니다. 그 모든 것을 그대로 이행하는 것이 바로 이 환자의 올바른 태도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가장 어려운 부분이 이 부분이죠. 나에게 얼마나 유리하냐 아니냐, 얼마나 나에게 적용 가능하냐, 얼마나 나에게 그것이 가능한 것이냐를 먼저 우리가 그것을 가장 중요한 우리의 고리로 그것을 이해하게 될 때가 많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시게 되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그렇게 오랫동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자라고 있지 못하다면, 혹시 우리의 삶이 그렇게 큰 변화 없이 매번 똑같은 삶의 모습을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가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봐야겠습니다. 혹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취사 선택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거예요. 나에게 필요한 말씀, 가려 듣고 우리가 골라서 말씀을 듣고 행하다 보면 하나님 말씀을 편식하게 되고요. 하나님 말씀을 내가 이로운 말씀만 받다 보면 그 말씀대로 우리가 행하는 모습이 순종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그 모습은 순종이 아니라 불순종인 것이고요. 그것은 바로 겸손이 아니라 교만에 가깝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보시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에게 당부하신 게 있습니다. 너희는 그 모든 선한 말씀, 십사 절에서는 모든 선한 말씀을 잘 받아들여야 되고 십오 절은 모든 불길한 말씀, 불길한 말씀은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뭘까요? 불편한 거죠. 듣기에 꺼려지고 불편한 그 말씀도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바로 성도의 자세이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일 년 동안 수없이 많은 설교를 듣고 말씀을 전하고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일월 첫째 주 예배 시간의 모습과 지금 십이월 마지막 주에 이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우리가 달라졌는가, 달라지고 있는가를, 변하고 있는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매번 예배 드리고 말씀 듣고 말씀 묵상하고 말씀을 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의 삶이 꼼짝 못하고 그대로 그 모습을 유지하고 있다고 한다면 어쩌면 우리가 말씀을 가려 듣는 겁니다. 취사 선택하고 있는 겁니다. 성도는, 믿음은 말씀을 취사 선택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그것이 유리하기 때문에 말씀을 행하고 실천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것을 행하는 사람이 바로 성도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오늘 말씀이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십사 절에 여호수아의 생애를 결정짓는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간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모든 사람이 가는 그 길로 나도 가고 있어, 이렇게 여호수아가 자신의 삶을 규정짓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삶은 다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은 이 땅에 영원한 터를 잡고 살아가는 삶이 아니죠. 우리는 여기에 임시 거처를 두고 살아가는 겁니다. 때가 되면, 어떤 시간이 되면 이 땅을 떠나서 하나님 앞에 서야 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마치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영원히 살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게 될 때가 많습니다. 생각해보면 저와 여러분의 명의로 된 많은 것들, 명의가 뭐예요? 우리는 명시적으로 의미가 있다는 게 아니라 명목상의 의미만 있는 겁니다. 실제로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은 나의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한 분 소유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게 됩니다. 우리가 가장 우리의 것으로 생각하는 숨 쉬는 것, 호흡, 자가호흡 하니까 마치 숨 쉬는 것, 호흡이 마치 내 것인 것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죠. 호흡이 거두어지는 그 순간에, 숨을 거두는 그 순간에 우리는 자각하게 됩니다. 숨 쉬는 것, 호흡하는 것도 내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숨쉬게 할 때만이, 호흡하게 하실 때만이 우리가 호흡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누가복음에 보시게 되면 한 부자의 이야기가 나와요. 이 부자가 농사를 지었는데 그 농사의 소출, 결과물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너무 많다 보니까 이 창고를 더 지어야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짓고 너무 행복해합니다. 이제 내가 남은 여생 편하게 지내자, 안전하게 지내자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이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내가 취한다면 너에게 있는 모든 것이 과연 누구의 것이 될까? 이렇게 물으십니다. 이 비유가 뭐예요? 이 비유를 뭐라고 부릅니까 우리가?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라고 얘기합니다. 그가 왜 어리석은 겁니까? 그는 자신의 삶이 어떠한 것인가를 몰랐다는 거예요. 내 삶이 어떠한 모습으로 되는가를 몰랐습니다. 세월은 하나님 앞에 달마다 우리가 세를 내고 살아가는 마치 월세와 같은 겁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면, 계약 만료가 되면 우리 이 땅을 떠나서 그분 앞에 서야 될 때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저는 장례식 예배할 때마다 이 사실을 늘 말씀을 드리거든요. 우리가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되게 되면 모든 것을 두고 하나님 앞에 서야 될 그 때가 있다는 것을 인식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성도의 삶의 자세 아니겠습니까? 여호수아는 지금 그 사실을 깨닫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가는 그 길로 나도 가고 있다. 나도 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면서 그 삶을 받아들이는 것이야말로 성도의 삶의 태도라고 하는 것을 여호수아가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몇 가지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성도는 자기의 때를, 자신의 그 때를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어느 특정한 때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잘 나가는 때만, 전성기 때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모든 순간 속에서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때가 무엇인가를 아는 그분의 때를, 그분의 의도를, 의미를 헤아리는 성도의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 우리 성도의 마지막 과업은 자기 자신의 이름을 지워내는 그 용기를 갖는 것이 성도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하나님만 사랑하는 건 분명히 다릅니다. 우리 하나님이 주신 많은 것들을 사랑합니다. 그런데 정작 그걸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놓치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만 사랑하다 보면 그 주신 것이 우리에게 사라지거나 그것이 마음에 안 들게 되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도 변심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만 사랑하게 되면 하나님 주신 모든 것들을 소중히 여기게 되고 가치 있게 여기게 되고 의미 있게 여기게 된다는 겁니다. 네 번째로 믿음은 하나님 말씀을 내가 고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취사 선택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섯 번째로 우리의 신앙생활은 크게 보면 전세살이 월세살이 같습니다. 살다가 때가 되면 주께서 우리를 부르시면 주님 앞에 서야 될 그 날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일깨워 주고 계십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이십삼 장 십사 절 말씀을 한 번만 더 읽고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이십삼 장 십사 절의 말씀이십니다. 보라, 나는 오늘 온 세상이 가는 길로 가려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말씀하신 모든 선한 말씀이 하나도 틀리지 아니하고 다 너희에게 응하여 그 중에 하나도 어김이 없음을 너희 모든 사람은 마음과 뜻으로 아는 바라. 아멘. 주님, 우리 시간의 주인 되시고 세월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 다시금 이 때를 보게 됩니다.
우리의 때를 아는 지혜를 갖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언제나 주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그 날이 있음을 알게 하시고 언제나 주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준비하며 그 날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또 한 해를 정리하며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게 됩니다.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 참 많은 아쉬움도 있었고 부끄러운 일도 많았지만 주께서 그 모든 것들을 덮어주시고 감춰주셔서 저희들의 삶의 은혜 가운데 마치게 하신 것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또 새로운 한 해를 대망하며 기대하며 소망 가운데 바라보게 됩니다. 새로운 한 해를 소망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싸움을 넉넉히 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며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모든 가는 길을 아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